안녕 친구들, 이월 십삼일 목요일 아침이에요. 오늘 또 선생님과 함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해보아요. 오늘 제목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단으로부터 해방하셨어요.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어둠의 권세에서 구해내셔서 그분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사단이 이 세상의 주인이었어요. 아담이 이 세상의 권세를 사단에게 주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사단의 나라에 속해 있었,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셔서 사단의 모든 무리들을 물리치시고 이 세상을 다스리는 권세를 빼앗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어요. 먼저 힘센 사람을 묶어놓지 않고 그 집에 들어가 물건을 훔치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묶고 나서야 그 집을 털 수 있는 것이다. 마가복음 삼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예수님은 사단보다 더 강한 능력으로 오셔서 사단의 손발을 묶어 우리를 죄 가운데서 빼내셨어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믿는 순간에 영적으로, 영적으로 나라가 바뀌게 돼요. 어둠의 나라에서 그분이 사랑하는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는 거예요. 어둠의 지배를 받고 사단의 자녀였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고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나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기 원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이 말씀을 알아 자유로운 삶을 살기를 원하세요. 예수님이 누구인지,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 무엇을 가지고 있는지를 정확히 알고 열려있는 문을 통해 감옥에서 나오는 것은 우리가 해야 하는 일이에요. 오늘 말씀으로 여러분의 생각을 바꾸고 말과 행동을 바꿈으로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로운 삶을 누리세요. 함께 고백해봐요. 나는 사단의 권세로부터 해방되었어요. 나는 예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알아요. 나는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알아요. 내일 만나요.